임술월의 갑목일간은 결국 나를 위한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죠. 예를 들어 부모님한테 잔소리를 들어서 당장은 서운할 수 있지만 사실 그건 나를 위한 거잖아요. 임술월의 갑목일간은 이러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표면적으로만 판단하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누군가 조금 서운하게 했다고 칼같이 관계를 끊어버린다거나 하는 것들을 의미할 수 있겠죠. 이게 결국 나중에 가면 갑목일간이 후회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에 대한 단식 판단을 조심해야 하고, 그리고 맺고 끊는 것에 너무 단호한 것도 조심을 해야 돼요. 갑목일간은 이런 임술월의 유연함을 잘 갖출 필요가 있죠. 그런데 예를 들어 팔자가 모강, 황하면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그냥 판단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죠. 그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그냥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모강, 황한 팔자들은 이 임술월을 조심할 필요가 있죠. 무언가 당장 판단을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설령 스스로는 답답할지언정 그 답이라는 게 당장이 아니라 시간이 걸려서 나에게 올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걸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임술월의 을목일간 같은 경우는 좀 무뎌져요. 그러니까 이걸 다르게 본다면 굉장히 자기중심적이 될 여지도 많은 거죠. 왜냐하면 스스로한테만 집중하는 것이지 이게 상대라든지 다른 것들에게까지 그 기운을 뻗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걸 뻗지 않는다기보다 잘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어떤 상황인지, 그로 인해 상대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감각들이 전반적으로 다 무뎌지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자기중심적으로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향이 원래 좀 무딘 사람들 같은 경우는 눈치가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고, 반대로 원래 성향이 좀 예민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얼추 균형이 맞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좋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을목일간은 이 임술월의 기운 자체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든가 말든가 내 할 것에만 더 집중하는 모습이거든요. 이게 기운의 성질 자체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임술월에는 그런 을목일간의 성향들이 더 돋보일 수가 있는 것이지, 그걸 좋고 나쁘다고 딱 나눠서 말하기는 애매한 거죠. 병화는 임술월의 어떤 꿍꿍이를 벌인다고 할 수 있겠죠. 이건 그만큼 무언가를 준비하는 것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치밀하게 연습하고 단련하고 그런 일련의 여러 것들을 다 총칭하는 것이죠. 핵심은 아직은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병화일간은 임술월에 섣불리 움직이는 걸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병화일간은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내면에서든 혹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무언가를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한 것들이 내가 먼저 움직여버리면 그 어설픔이라든지 어줍지 않은 그런 게 다 들통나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선전포고를 한다고들 하죠. 그런 행위들이 이 병화일간한테는 오히려 주위의 웃음거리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죠. 그래서 아직은 그러한 것들을 드러낼 때가 아니니 지금은 무조건 감추세요. 내 딴에는 완벽히 다 준비된 것처럼 느껴져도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설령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다고 해도 그 타이밍이라는 게 안 좋다는 거죠. 정화일간의 임술월에 확실히 조심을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어떤 나의 선택이나 판단, 이러한 것들에 따라 그 향방이 크게 바뀔 수 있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본다면 정화일간이 그 칼자루를 쥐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의 책임감이라든지 부담감이라든지 그러한 것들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죠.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죽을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임술월의 정화일간이 가지는 기운과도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화일간은 늘 매사에 책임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무심코 내뱉은 나의 한마디가 누군가한테는 큰 파문을 일으킬 수도 있겠죠. 다르게 보면 그만큼 정화일간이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건 그만큼의 위험 부담을 가지는 것도 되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그 비난의 화살이 온통 정화일간을 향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컨대 원자폭탄으로 미국이 일본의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동시에 그 원자폭탄으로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원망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었죠. 일종의 그런 것과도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정화일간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임술월의 무토일간이라는 건 이 무토가 가진 어떤 이상적인 부분과 이 임술월이 확실하게 통하는 게 있죠. 사실 무토라는 건 기본적으로 현실보다는 이상적인 걸 추구하는 게 있어요.
만약에 무토일간이 대체로 현실적이다라고 한다면 그건 현실과의 타협을 잘 이뤄낸 거죠. 아니면 그런 이상적인 부분을 완전히 포기해버렸다거나, 하지만 여름 대운이라든지 강한 정화의 기운이 들어오면 또 이 무토는 들썩이게 되죠. 그래서 늘 그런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의 괴리가 큰 것이 무토라는 글자이기도 해요. 그런데 임술월은 그런 무토가 가진 어떤 이상적인 부분을 잘 이해해주는 기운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술월의 무토일간은 스스로가 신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은 막연하고 막막하다고 여겼던 것들에 대한 진지한 고민 같은 걸 할 수도 있죠. 이건 꿈이나 목표를 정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불현듯 무언가를 강하게 쫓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 마음은 천천히 시간을 두고 끌어오른다기보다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건 어떤 무의식 안에 내재되어 있던 것이 이런 임술월이라는 기운에 반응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토일간은 얼마든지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들 수가 있는데 그냥 그 마음 그대로 쫓아가면 돼요. 기토일간한테 임술월은 기로에 선다는 의미를 가져요. 그런데 이 기로라는 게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기토일간 스스로한테는 그걸 굉장히 중요하고 심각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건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결과라는 건 매우 명확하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당장의 그 결과라는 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선택의 기로라는 것에 집착 아닌 집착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기토일간은 아무도 강요하지 않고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혼자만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어요. 혼자 전전긍긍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전혀 그럴 필요가 없죠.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그것에 대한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그렇게 여겨버리세요. 나의 선택에 따라 앞으로의 향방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달라지고 무언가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리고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아도 실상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당장에 내가 없으면 회사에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아도 사실 내가 없어도 회사는 잘 돌아가거든요. 그것과도 같죠. 그래서 임술월의 기토일간은 스스로 너무 고민하고 스트레스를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걸 꼭 아셔야 해요. 그걸 받아들이고 그것에 그대로 순응하는 것만으로도 계운법이 되는 것이죠. 임술월의 경금일간은 어떤 변화를 의미해요.
근데 이건 자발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이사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건 결과적으로 나쁜 변화는 아니에요. 당장은 불편하고 불안하고 어안이 벙벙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그러길 잘했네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변화의 기회가 온다라고 한다면 경금일간은 변화를 해주는 게 좋아요. 만약 그 변화의 기회를 스스로가 거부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그로 인한 더 피곤한 일들이 파생이 되는 거죠. 변화를 해야 할 때는 그것이 자발적이든 강제적이든 변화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팔자 자체적으로 변화를 싫어하는 구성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경금일간이 금왕 목약하면 변화라는 그 자체를 별로 달가워하지 않죠. 그러니까 변화를 싫어한다기보다는 무언가 변화되는 것이 불편한 거예요. 그냥 원래 내가 하던 것들을 계속 반복하는 게 그게 더 편하니까 그런 것이죠. 하지만 이런 임술월에는 강제적으로나마 변화를 하는 게 좋죠. 그게 처음에는 싫어도 무언가 한 단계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기 위한 첫 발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게 맞는 거니까요. 신금일간한테 임술월은 이 역시도 변화예요. 그런데 이건 경금일간과는 다르게 자발적인 변화가 되죠. 그런데 재밌는 건 자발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오히려 신금일간은 불안해요. 차라리 강제적인 변화라면 그냥 거기에 끌려가듯이 가면 그뿐인데 내가 자발적으로 변화를 해야 한다는 그 자체가 이 신금일간한테는 부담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금일간과는 다르게 신금일간은 변화를 하면서 우여곡절들이 있어요. 그런 우여곡절들이 생길 수밖에는 없어요. 경금일간은 그냥 내가 마음만 비우고 변화를 따라가면 그뿐이거든요. 그런데 신금일간은 자신이 자발적인 변화를 선택했기 때문에 너무 고려해야 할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 고려해야 할 것들이 자신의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그래서 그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스트레스만 놓고 본다면 경금일간보다는 신금일간이 훨씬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이게 정말 맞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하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신금일간한테도 변화는 필요한 거예요. 단지 그 과정에서의 우여곡절이 많을 수가 있어서 자신의 선택에 대해 후회를 한다든지 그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금일간은 스스로한테 믿음을 주는 게 필요해요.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이도저도 아닌 상황에 놓여버리는 거죠.
그건 마치 고속도로 한가운데 그냥 차를 정차시켜 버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마무리를 짓기 위해 노력해야겠죠. 임술월의 임술관은 넘겨짚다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이게 인간관계에서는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되는 여러 문제를 야기할 여지가 있죠. 왜냐하면 내가 넘겨짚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오지랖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소문의 근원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임술관은 인간관계에서는 조심을 해야 돼요. 반대로 인간관계가 아닌 부분에서는 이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거 내다보는 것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일이라는 측면에서는 이 임술월이 괜찮죠. 어떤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고 남들은 아직 해내지 못한 것을 나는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만 조심하면 임술관은 괜찮아요. 그런데 꼭 이럴 때 입이 근질근질 하거든요. 그리고 나는 별 생각 없이 툭 던진 말인데 그게 돌고 돌아서 결국에 나를 치는 화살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말조심을 해야 되고 웬만하면 눈과 귀를 좀 닫고 있는 게 좋죠. 그런 걸 보고 들으면 괜스레 나도 모르게 끼고 싶은 것이 이 사람의 심리거든요. 그래서 임술관은 일로만 집중을 하세요. 일로서 나의 능력을 인정받는 것에만 집중하면 이 임술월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운인 것은 명백하거든요. 임술월의 계술관이라는 건 타이밍이 어긋나는 거예요. 무언가 나서야 할 때 나서지 않는 것이고 나서지 말아야 할 때 나서버리는 거죠. 그러니 그런 계술관을 달가워할 사람은 없겠죠. 계술관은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어요. 그러면 중간을 가는 것인데 이게 내가 움직이는 순간부터 그런 나의 약점들이 다 드러나 버리는 것이거든요. 이건 내가 마음 먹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나의 의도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죠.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해도 상대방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건 도리어 나쁜 의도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수일간은 임술월에 여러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 게 맞아요. 특히나 그건 나로서부터 비롯되는 것들을 조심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깥에서 나에게 오는 건 별 문제가 없어요. 나에게서부터 비롯되었을 때 그게 괜한 오해를 살 수가 있고 나의 의도나 이러한 것들이 얼마든지 곡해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주어진 것을 할 뿐 내 생각과 내 의도를 가지고 무언가를 새롭게 추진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그냥 반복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지루할지는 몰라도 이 임술월의 계수일간한테는 그게 개운법이 되는 것이죠.